감탄하면서 와! 앞으로 우리 길가연 선생님이 뭐 선물해주면 다 같이 시작! 와! 여기서 모여서 뭐 할 거니까 참여해주세요. 그러면 무조건 시작! 와! <laughs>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아유, 난 무릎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글씨도 모르겠고 나 몰라 알아서 해. 이러면 안 돼요. 그래놓고서 나중에 쌀아주고 떠가지고 막 욕해. 시부시부시부시부 아주 그냥. 참여하지도 않으면서 달라고만 하는 건 사랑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자, 오케이, 시작! 오케이! 우리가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긍정적으로 참여해야 막말로 콩고물이라도 떨어지지. 콩고물 받아먹으려고 혀만 내밀고 자기는 맨날 째려보고만 있어. 그러면 안 되겠죠? 근데 제가 알기로는요, 우리 여기 복지관 어르신들은요, 참여율이 굉장히 높대요. 제가 서울에 한번 알아봤더니요, 다른 복지관에 비해서 여기 어르신들만큼 열정적으로 참여하는 곳이 없대요. 그러는 내 자신이 멋있어요, 안 멋있어요? 멋있으시죠? 그러면 나를 위해서 박수 시작! 와! 그 다음에 오늘 내 옆에 앉아준 친구 옆에 짝꿍들 있죠? 내 옆에 앉아줬으니까 고마워요, 안 고마워요? 자, 조사 한번 해볼게요. 나는 여태까지 결혼을 한 번 했다 손 들어보세요. <laughs> 이상해. 몇 명 안 들었어요. 분명히 내가 한 번 했다 물어봤는데. 예. 다시 한 번 했다 손 들어보세요. 내리세요, 내리세요. 나 두 번 했다, 두 번. 없네. <laughs> 아, 난 애인이 있다. 없네. <laughs> 예, 역시 우리 여기 어르신들 참 생각도 바르시고요, 행동도 바르신 거 보니까 앞으로 어떤 일을 하시든지 참 바르게 잘하실 것 같아요. 맞죠? 네. 아니, 내가 아니고 뭐라고요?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어머, 사설이 너무 길었어요. 몸 풀겠습니다. 허리 띄세요. 허리 띄시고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두드리실 거예요. 자, 100회, 100회부터. 자, 모자 벗으시고 100회를 두드려 주시면 뇌 건강에 좋으세요. 박수! 자, 올려볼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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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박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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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노래 아시면 노래도 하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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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소리 질러보세요. <laughs> 신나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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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손끝. 어르신들 손끝을 많이 부딪히시면 뇌 건강에 좋으세요.
한자술에 취한 몸이 두잔술에 호프집으로
손가락. 손가락은 심장이 튼튼해지세요.
오늘 밤은 형님 나도 한번 취하고 싶어.
손바닥.
소주에는 짬뽕,
손바닥만 두드리세요.
생맥주엔 노가리,
손목.
이왕이면
아버님들, 이거 정력이 좋아져요, 정력이. 뭐에다 쓰려고? <laughs> 자, 허리.
시간거리
반대.
내 온 나이 불기다만
자, 이제 전체 박수. 오른쪽, 왼쪽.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어깨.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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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게 달궈줄 거야.
자, 수고한다고 어깨 많이 두드려주세요. 반대.
나를 믿어봐.
시원하시죠?
믿어봐.
가슴.
당신 맘을 확 불 지른 거야.
두드리세요. 뻥 뚫리라고. 자, 배로 갑니다. 아이고, 배 많이 나왔다. 배 집어넣으세요. 배 집어넣으세요. 자, 웃는 얼굴로 하세요. 이왕이면 웃을 일이 없어도. 날개짓. 다 같이 소리 지르는 거예요. 시작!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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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 번 더. 시작! 야! 그렇죠. 더 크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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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박수. 아, 그만. 어이구, 배. 아이고, 시원해. 모지라는 데가 있으세요. 앉아만 있으니까 어디가 모지라느냐? 다리가 모지래요. 그죠? 그래서 숨 한번 일단 내쉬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옛날에 칠삭동이, 팔삭동이 얘기 들어보셨죠? 달을 못 채우고 나온 아이들이죠. 요즘은 인큐베이터라고 유리 속에 들어가잖아요. 그래도 숨을 못 쉬는 아이는요, 가슴을 두드려준대요, 의사가. 그러면 폐가 우리 꽈리고추, 꽈리 아시죠? 꽈리. 꽈리는 이렇게 톡톡톡톡 이렇게 하면 부풀어 오르잖아요. 그것처럼 폐도 자꾸 두드려주면 부풀어 올라요. 어르신들 옛날에 아이고 저놈의 영감탱이, 아이고 저놈의 마누라, 아이고 저놈의 새끼 하고 가슴을 치면 어땠죠? 시원해졌죠? 그게 왜 그러냐면 폐는 포도처럼 이렇게 알갱이 포도처럼 생겼어요. 두드리면 시원해져요. 그래서 가슴을 많이 두드리면 어르신들 그동안 맺혔던 것들이 좀 날아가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도 지르고 가슴도 두드리고 이러면 스트레스가 날아가요. 믿으시죠? 오케이! 다시 한번 믿으시죠? 오케이! 저하고 하시는 수업은요, 강사만 떠드는 수업이 아니고 어르신들이 함께 참여하시는 수업이에요. 요거 잠깐 했다고 숨이 차갖고 막 헐떡헐떡 거리면 앞으로 어떻게 일 다니실 거예요? 100세 시대에 어르신들 이제는 내 맘대로 죽고 싶어도 못 죽는다니까요. 그럼 이왕에 살 거 건강하게 사셔야 돼? 아프면서 사셔야 돼?
건강하게 사셔야죠. 근데 그 건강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아세요? 여기부터 시작돼요. 어르신들 아무리 몸에 좋은 거 먹고 아무리 몸에 좋은 약 갖다 사다 먹어도 마음밭이 어때요? 부정적이면 오래 못 살아요. 건강하지 못해요. 오래 사셔도 건강하게 오래 못 사세요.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직무 소양 교육에 오늘 어르신들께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 긍정이에요. 따라해 주세요. 긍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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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이 뭐예요? 좋은 생각 하자고요. 좋은 말만 하자고요. 좋은 친구 사귀고. 아시겠죠? 네. 어르신들 앞에 계셔서 좀 시끄럽고 정신 없으셔도 이해해 주세요. 네. <laughs> 이 맨 앞이라 좀 정신 없으시죠? 네, 우리 어머니 너무 놀래가지고 울 것 같아. <laughs> 자, 따라해 주세요. 나는 늙은 것이 아니라 감탄이 줄었을 뿐이다. 다 같이 아. 어르신들 옛날에는요 아주 예쁜 꽃을 보면 감탄하고 이쁜 처녀가 지나가면 막 하고 멋있는 남자가 지나가면 어머 막 하고 그랬던 시절이 있으셨죠? 네. 근데 요즘은 어때요? 그냥 눈이 오면 눈이 오는가 보다. 누가 뭐 저기 누가 땅을 사면 땅을 샀는가 보다. 좋은 일이 있는가 보다. 별로 관심이 없어져요. 그러면 어르신들 늙는 거예요. 늙는 거는 나이가 아니고요, 내 마음인 것 같아요. 그치요? 다시 한번, 나는 늙은 것이 아니라 감탄이 줄었을 뿐이다. 우리 이제 동작 이수복지관 어르신들은 내일부터 감탄하면서 돌아다니실 거예요. 감탄하면서 다시 다니시면은요 복이 막 들어와요. 제가 원래요 저도 우울증도 있었고요 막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생각을 바꾸고 나니까 복이 오더라고요. 자, 다 같이 한번 해보실 거예요. 우리 내년에는요 어르신들 다 같이 비행기 타고 미국 여행 가실 거예요. 이럴 때는 우와! 감탄하셔야 된다니까. 다시 한번 내년에는요 우리 서울에서요 시장님이 저기 초청해갖고 다 상 받는데요. 상. 시작. 올해 노인의 날에는요 우리 동작이수사회복지관 어르신들이 청와대에 초청될지도 몰라요. 자, 다 같이 손가락을 들고 뻥이야! <laughs> 뭐 뻥이면 어때? 기분만 좋으면 되지. 그죠? 이렇게 하면서 우리 한바탕 웃으면 그걸로 그만이지. 이왕이면 좋은 말 하면서 아름다운 말 하면서 그렇게 사시자고요. 하실 수 있죠? 오케이. 자, 따라해주세요. 웃으면 복이 와요. 옛말이 하나도 안 틀려요. 어르신들 매일매일 웃는 습관을 가지시면은요 지금이라도 내 운명이 바뀔 수 있어요. 내 인생이 바뀔 수 있으세요. 그런 의미에서 옆 사람 보면서 열심히 웃읍시다.
<laughs> 아, 옆 사람한테 말하라니까는 옆 사람하고 왜 서로 싸우셨어요? <laughs> 옆 사람하고 말하랬더니 안 쳐다보고 계셔서. <laughs> 자, 다시 한번 옆 사람에게 웃으면서 합시다. 즐겁게 삽시다. 행복하게 삽시다. 이런 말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실 수 있죠? 오케이. 어르신들 집에 가서 빨리 드라마 보고 싶으시죠? 만약에 오케이라고 안 하고 계속 여기저기서 예 소리 나면 집에 안 보내드릴 거예요. 저도 오늘 집에 안 갈 거예요. 여기서 자버리지 뭐. <laughs> 자, 다 같이 오케이. 자, 옆 사람 보면서 오케이 시작. 오케이. 한 번 더 시작. 오케이. 예, 내일부터는 동작구 돌아다니다가 오케이 하면 다 여기 왔던 사람들이에요. 길거리 가다가도 누가 너무너무 오랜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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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식이 할머니를 봤는데 얼굴이 죽을 상이야. 아유, 왜 그러셔? 아유, 아들이 이번에도 저기 뭐야 회사가 월급을 안 줬대네. 뭐 이런 말 하면 이왕이면 아유 왜 그랬대 뭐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하면 더 힘들어요. 그러지 말고 잘 될 거라고 기합을 넣어주실 거예요. 제가 그거 알려드릴게요. 자, 오른손 엄지 된다. 왼손 엄지 된다. 잘 된다. 힘들어 보이는 사람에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돈 안 들죠? 시간도 별로 안 들죠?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그래 힘들다 힘들다 하면 같이 죽는다니까요. 그쵸? 이왕이면은 힘을 불어 넣어줘 보자고요. 자, 어떤 할머니가 길거리 가는데 막 어려워 보여요. 시작! 된다! 된다! 잘 된다! 아이고 저 할아버지 내가 어디서 많이 본 할아버지인데 오늘따라 힘이 없어 보이네. 그 할아버지 앞에 가갖고 시작! 된다! 된다! 잘 된다! 이왕이면 멀리 찾을 것도 없이 오늘 내 옆에 앉아준 짝꿍한테 시작! 된다! 된다! 잘 된다! 짝꿍한테 해주려니까 전부 저한테 하시고 계세요. 에? 저 잘 되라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다시 한번 옆 사람 보면서 시작! 된다! 된다! 잘 된다! 어르신들, 오래 살아보니까 텔레비전에서 젊은 정치인들이 하는 말 들으면 어때요? 못마땅할 때도 많죠? 특히 우리 아버님들, 우리 남편도 보니까 밥 먹으면서 정치인들 지가 다 평가하고 있어. 잘했네, 못했네, 어쨌네, 저쨌네. 우리 그러지 말고요. 이왕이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만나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나왔을수록 다 같이 된다. 시작! 된다! 된다! 잘 된다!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같이 일하는 사람이 나하고 마음이 안 맞아. 안 맞아서 죽겠어. 아주 쟤하고 일을 안 했으면 좋겠어. 그냥 나 돈 안 벌어도 좋으니까. 그러면 누가 누구만 손해예요? 나만 손해예요. 그냥 말은 모르고 일 잘해. 그쵸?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그 어르신 일하는 뒤에다 엉덩이에다 대고 시작! 된다! 된다! 자! <laughs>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 등 돌리고 지나가면 뒤에다 대고 욕해봐야 나만 손해예요. 어르신들 욕하면은요 내 마음이 힘들어진다니까요. 그 사람은 나한테다 대고 욕하는지도 몰라. 그러니까 내가 제일 미운 사람 나타나면 엉덩이 딱 쳐다보고 시작! 된다! 된다! 자, <laughs> 된다! 그러면 어때요? 기분 좋아지세요. 믿으시죠? 오케이! 다시 믿으시죠? 오케이! 그렇게 해주실 수 있죠? 하실 거죠? 옆 사람 보면서 시작! 오케이! 잘하셨어요. 박수! 제